안녕하세요. 하우스케어 코치 강희용입니다. 저는 이 타탄 웨스티 클럽이라는 단견종 동호회를 2002년에 만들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세월이 벌써 20년이나 됐네요. 2001년에 도그쇼와 쇼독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당시에 대형견, 소형견, 고양이까지 키우면서 주주클럽이라는 다견종 동호회를 한 1년 정도 운영을 하다가 이 화이트 테리어라는 이 한 견종에만 집중을 하고자 당시 특수견종이었던 웨스티 전문 클럽을 만들게 되었고요. 이렇게 2013년도까지 매년 대규모 운동회와 여러 차례 전국 세미나, 정모, 번개 모임 등 다양한 클럽 활동을 통해서 많은 회원분들과 적극적으로 이렇게 교류를 했었고, 이후에 잠시 활동을 좀 보류하다가 다시 2019년도부터 클럽 활동을 재개해서 다시 활성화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동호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직접 동호회를 운영도 하지만 저도 제가 다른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학교나 모임 그리고 이렇게 동호회 회원으로서 활동을 하는 다른 것도 몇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면 이 동호회를 운영을 하던 동호회 회원으로서 활동을 하던지 간에 이 삶을 살면서 이 동호회 활동 자체에 대해서는 정말 잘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실제로 생각만이 아니라 몸소 체험을 하면서 이 좋은 감정, 싫은 감정도 느낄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삶을 보다 충만하게 해주는 이런 중요한 요소, 추억, 경험이라는 점에서 동호회 활동은 정말 유익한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동호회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이 반려견 동호회를 초점으로 해서 왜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이 동호회 소속이 되는 것은 이 강제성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 이 좋아하는 것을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함으로써 나 자신의 삶에 이렇게 활력을 불어넣어 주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의 반려견과 나의 관계를 보다 의미 있게 해주고 이 상호 공감에 의한 끈끈한 유대감으로 마음의 안정과 이렇게 위안이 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경험해보지 못한 이 반려생활에 대한 이런 궁금증을 미리 경험을 해본 사람으로부터 다양한 정보를 얻고 공유하면서 대리만족도 느낄 수 있고요. 특히 이 힘든 일이 있을 때 위로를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반려견과의 이런 소중한 추억의 이런 성장 앨범을 이 동호회 커뮤니티 속에서 오랜 시간이 흘러도 이렇게 추억을 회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 원하는 바가 비슷한 분들이 많다는 것은 이 동질감, 즉 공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건데요. 이 동호회 회원들 간의 공감에 이 내공이 쌓이다 보면 상호 정도 들고요. 이 소속감과 자부심을 느끼면서 이 정서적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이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런 과도한 집착, 뭐든지 과도한 집착은 금물이죠. 이 본인이 현재 즐길 수 있는 이 선에서 다른 사람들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이 스스로 만족하고 이 편안한 마음으로 활동을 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서로 이 다름을 인정하고 내가 옳다라는 것에 너무 이렇게 사로잡히지 마시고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은 이렇다라는 것을 보다 자유롭게 공유한다면 더욱 좀 즐거운 그런 동호회 활동이 되겠죠. 자, 그 외에도 이 동호회 모임을 이용해서 사적인 목적을 달성을 하려고 하거나 이 상대를 비방하는 글을 올려서 회원들로부터 좀 불쾌감이나 이런 분열을 일으키는 이런 언행에 대해서는 좀 중도적인 관점으로 스스로를 좀 조절을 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동호회를 오랜 시간 운영을 하면서 좀 느낀 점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그래도 곧 이 코로나 유행병이 정점을 지나서 비교적 모임이 자유로운 시기가 임박했죠. 어떤 동호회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이 반려견 동호회는 반려견과 함께하는 모임인 만큼 이 오프라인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모임 스케줄이 정해졌다면, 그런 것이 있다면 꼭 참여하는 것을 권장하는데요.
이런 동호회 모임은 우리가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오직 공통분모로 상호 공감에만 초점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 남녀노소, 직위여하, 나이를 불문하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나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는 이런 동호회 활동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